네, 안녕하세요. 아, 오늘은 생활의 꿀팁, 아, 바뀐 제도 하나 있어가지고 꿀팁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저도 몰랐는데, 아, 요번에 어, 알게 돼서 공, 영상을 좀 공유하고 싶어서 또 카메라를 켰습니다. 아, 다들 아실 거예요. 그 자동차나 어떤 트레일러나 도로에 다니는 거는 이제 자동차 번호판을 달고 그 다음에 봉인볼트를 어, 체결하게 되어 있는데, 이게 육십 년이 넘고 실효성이 없다 그래서 아, 작년 이월부터 폐지가 됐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현재는 어, 자동차 번호판에 봉인볼트를 체결을 안 해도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어, 저도 며칠 전에 어, 자동차 번호판에 봉인볼트가 빠져가지고 이제 자동차 그 등록 사업소 여기 가니까 봉인볼트가 이제 없어도 된다고 해서 어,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우선은 저는 봉인볼트를 두 개는 사왔고요. 어, 봉인볼트 사왔으니까 어, 지금 제가 체결하려고 하는 것은 이제 이 보트 트레일러, 트레일러다 보니까 한쪽은 봉인볼트가 빠져 있어서 그래서 오는 길에, 이동하는 길에 케이블 타이를 쳐서 이동을 했고요. 요거를 어, 봉인볼트 없이 그냥 일반 볼트로 체결해도 되는데, 저는 어, 봉인볼트 그 자동차 등록 사업소에 가서 볼트를 두 개를 사왔습니다. 이 볼트로 그냥 체결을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어, 자동차 볼트에 좀 민감하신 분들, 봉인볼트가 안 이쁘다 하시는 분들은 인터넷 검색해 보니까 지금 다들 많이들 아, 지금 작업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 어, 시간 날 때마다 다들 많이 작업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아, 급한 김에 우선 뭐 자동차 등록사업소 간 김에 아, 볼트를 그냥 구매를 했습니다. 요거 두 개 해서 천 원, 천 원 주고 구매를 해서 체결을 해 보겠습니다. 네, 이제 펜치를 이용해서 어, 한쪽은 잡고 그 다음에 복사를 갖고 어, 한쪽에서는 조이고 해서 어, 저는 이렇게 볼트를 교체했습니다. 이렇게 해도 어, 법적 뭐 문제는 없다고 하니까 이제 많은 분들, 어, 봉인 볼트에 민감하신 분들, 그런 분들은 교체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